예, 열왕기상 일 장 말씀. 이제 다윗의 시대가 지나고 이제는 이제 솔로몬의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어집니다. 예, 솔로몬이 이제 오늘 예, 이스라엘의 왕으로 어, 세워지는 어, 그런 일이 있게 되어집니다. 예, 먼저는 이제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기 전에 예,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가 자기 스스로 사람들을 불러 모아다가 아, 자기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라 이렇게 선포하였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일종의 반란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다윗 왕이 지명하지 않았는데 이 아도니야가 스스로 군대 장관 요압과 또 제사장 아비아달과 아, 그의 사람들을 불러서 어, 자기가 이제 왕임을, 왕됨을 선언하였습니다. 이 아도니야는 이제 압살롬에 이어서 어, 그 다윗의 아들이 되는 어, 그런 이제 자인데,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인데 용모가 심히 준수하였더라. 압살롬도 용모가 심히 준수하였고 이 아도니야도 용모가 심히 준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 왕에게 책망을 받지 않고 이렇게 무난하게 자라온 자였습니다. 인간적으로 어, 보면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다윗 왕이 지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이제 나단 선지자가 예, 그래서 다윗의 아내 밧세바에게 이 사실을 아뢰고, 그리고 이제 밧세바가 다윗 왕에게 나아가서 어, 왕이여, 왕이 전에 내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어, 세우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어찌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 하나이까? 이러면서 예, 다윗 왕에게 말하였더니 예, 다윗 왕이 이제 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라 이렇게 명령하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타던 그 노새에 예, 어, 솔로몬을 태우고 기혼샘에 가서 거기에 에, 에, 이제 기름, 어, 불나팔에 에, 담은 그 기름을 이 솔로몬 위에 붓고 에, 제사장 사독이 에, 기름을 붓게 되어지고 이스라엘의 왕이 됨을 선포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어, 예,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아도니야 주변에 군대 장관 요압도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들은 세상적으로 힘은 있었지만 이제 영적으로 또 힘 있는 그런 자는 아니었습니다. 예, 그래서 에, 다윗 왕이 함께하고 또 보면 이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에, 그래서 이제 이들이 함께한 에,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벌써 우리 하나님이 에, 다윗에게 솔로몬이 아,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역대상 이십이 장에 보면 그런 이양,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솔로몬이 왕이 되리라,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성, 성전을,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리라 이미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다윗이 그 아내 밧세바에게 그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 이렇게 또 미리 약속한 바가 있고, 그래서 이제 오늘 그것이 그대로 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그런 계획들이 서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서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아도니야는 어, 그의 계획이 당일에 수포로 돌아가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아도니야와 함께했던 세력들은 흩어지고 망하게 되어지고, 솔로몬과 함께 하였던 자들이 이제 힘을 얻게 되어지는 장면을 오늘 이제 열왕기상 일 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계획이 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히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다윗을 이어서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벌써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대로 실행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시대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